야, 이 툭 밖으로 바로 그냥 잡아버리네. <laughs> 어떻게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응급실을?
응.
아니, 내가 근데 의대를 많이 봤잖아.
뉴하트, 굿닥터, 낭만닥터, 시즌 1, 2, 3, 슬의생, 닥터 차정숙, 중증외상센터, 언슬전 다봄.
근데 의대에서 인대 늘어난 거 안 받아주거든?
<laughs> 지금 그게 문제 아니야. 병원 가야 돼.
응급실은 3차 병원이라.
근데 너가 지금 아프잖아. 많이, 그지?
기다려봐.
사실 wako는 다리 다칭에 이번이 처음이 아니게 1년에 한 번씩은 꼭 인대가 아작나는 루틴이 있음. 근데 이번에는 뭔가 좀 달랐음. 사실 wako는 거절 공포증이 있어서 응급실에 전화하기 무서워서 챗GPT한테 먼저 물어봄. 근데 이 새끼? 해결책 달라고 위로가 아니라? 아무튼 응급실에 전화해보기로 함.
켜봐. 아, 오케이, 오케이. 혼자 해봐.
내려, 내려. 내가 지금 움직일 수 있는지 아닌지 확인해 보려고.
도현이야. 근데 저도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거든요. 정말 당황스럽고 도현이가 지금 굉장히 부은 상태요. 왼발이.
오른발.
아, 오른발. 상태거든요.
왼쪽은 이렇게 내가 그래도 들고 내릴 수는 있거든? 근데 오른쪽은 <laughs> 내가 근데 여기서 내려갈 수 있을지를 모르겠어.
부었어. 훨씬 부었어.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여기가.
맞아. 걸어가야 되거든.
지금 통증 그냥 아리다 정도거든? 아리고 쓰리고 아라리요.
아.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나 편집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니 다이어트하다가 편집 못하는 건 아니니까. 혹시 갔다 와서 편집하면 되긴 하는데. 아, 씁쓸하네.
씁쓸해. 씁쓸해. 지금 다쳤는데.
못 움직이겠어요. <laughs> 심지어 내가 내려오면서 언니한테 언니 계단 조심 이러고서 내가 바로 넘어졌어.
야야야, 너무 많이 부었는데 도현아?
진짜? 대박.
야, 근데 진짜 많이 부었어 여기가.
오. <laughs> 일어나고 싶은데.
일단 이거 가지고 있어.
기어서 내려가야 되나? 언젠간 꼭 일어나야 될 텐데.
진료 상담 안내는 1번, 건강검진은 2번,
1번인가?
미안하다.
사용하지 않는 번호입니다.
어?
다른 번호를 누르시거나.
아, 네, 안녕하세요. 정말 죄송한데 발목을 삔 것 같은데 혹시 응급실에 가면 받을 수가 있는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어요.
네. 저희 병원을 고르신 특별한 사유가 있으실까요?
근처라서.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여기 가야겠다.
가자.
잠깐만요. 진짜 한정판 wako를 만나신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미치겠다.
아, 아프다. 너무 아파서 눈물이 너무 아파.
아, 나 이런.
아니, 차갑다. 왜 이렇게 차갑니 너? 언니 진짜 미안해. 아, 그 점심 앱을 보면서 언니한테 계단 조심?
상황이
한 다음에 내려갔는데 내려가자마자 바로 왼쪽 발목 오른쪽 발목 둘 다 와그작 와그작.
정말
아, 나도 이런 애가 너무 싫다.
여긴 것 같아.
언니 내가 미안해.
아니, 저도 이런 경험 처음이거든요.
어머. 아, 네.
네.
저도 원래 발목이 좀 약해요. 아파요, 선생님. 아파요. 아파요. 거기 아파요. 네, 거긴 아파요. 아파요.
엑스레이랑 CT 찍어서 뼈 이상 확인해야 되고
네네. 네네. 내가 미안해, 언니. <laughs> 잠깐만, 언니.
지하 1층? 웃음이 나와, 너? 지금?
근데 이거 웃기지 않아? 솔직히 웃기지?
솔직히 너무 재밌어.
영상의학과 왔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영상의학과. 네.
어, 뭐야, 찍고 있었네? 네, 그렇게 됐고 지금 도현이가 굉장히 심각한 상태인 것 같아요. 무슨 소리지 이거? 짹짹 소리가 나는데요.
평생 개구리발이라 놀림받을 것 같지 않아? 고마워요. 아, 나의 왕자님. 신데렐라가 된 기분이에요. 근데 이 통증도 익숙해진다. 우리 아까 그 얘기했잖아. 익숙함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난 좋은 것 같아. 아까 정말 아팠는데 지금은.
조용하고 앉아. 선생님, CT실 맞죠?
언니, 내가 언니의 시간을 돈으로 환산할 수는 없겠지만 앞으로 정말 잘할게.
어? 미안한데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고 있어, 너는 지금.
너무 재밌다, 그치?
어, 개재밌어.
아니 근데 CT까지 찍는다고? 뼈는 안 부러졌는데. CT 왜냐면 진짜 비싸. 기다려봐.
맞아, 10만 원 하잖아.
뭐라고요? 30만 원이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뼈에는 이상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CT를 안 찍기로 마음 먹었어요. 엑스레이 먼저 보고 CT 찍을지 말지 결정할 거예요.
거지라서 CT 못 찍어요.
그치?
아, 기사님 되게 스무스하시네요.
예. 어때요? 괜찮죠?
아, 너무 스무스한데요?
이런 거나 이쪽도 지금 뭐 이게 있는 게 비정상적인 건 아니거든요.
네네. 그래서 네.
다른 사람들보다 아무래도 발목이 좀 불안정할 확률이 좀 높아요.
네네.
이렇게 되면.
아까 이번에는 인대가 다 늘어 어떻게 된 확인해?
뭐 인대가 늘어났을 확률이 높은데 사실 인대는 응급실에서는 그 검사를 바로 할 수가 없어서요.
아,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네네네. 아, 네네네네.
지금 붓기가 많이 심해요.
네.
그래가지고 발목 고정해야 되는데.
확실히 양옆으로 볼록함. 도넛 맛있겠다.
양말 신을걸. 나 근데 멀쩡해. 다들 이 정도는 아프고 사는 거야.
조심해서 가.
언니 안녕.
가서 연락해.
고마워. 연락할게. 진짜 고마워.
아, 웃겨. 아, 웃긴데 팔이 너무 아파.
음압이기 때문에 이게 찢어지면 밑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네, 완전 파열입니다.
완전 파열이에요?
그치? 짜잔.
완전 파열이란 과연 뭘까요? 똑순이 wako 설명해 드릴게요. 발목 염좌에는 총 3가지의 종류가 있는데요. 1도 염좌, 2도 염좌, 3도 염좌로 나뉩니다. 여기에서 1도 염좌는 우리가 발을 삐끗해서 인대가 살짝 늘어난 경우, 2도 염좌는 살짝 찢어진 경우, 3도 염좌는 아싸리 그냥 아작이 난 경우를 말하는데 저는 두 쪽 다 3도 염좌였답니다. 그래서 양쪽 다 깁스를 하게 된 것이게, 참고로 이 더빙 계속 쓰는 건 캡컷 유료 결제해서 뽕 뽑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무서워요. 오늘 충격파 치료한대요. 진짜 아프겠지?
강도 하나만 들어갈 거예요. 지금 강도 괜찮아요?
아프긴 한데 참을 수 있는 정도예요.
한 번.
우와.
열 다 낮춰요. 강도 한 번만 들어가 볼 거예요.
여기서 강도요?
네.
아, 아, 네, 아프네요.
여기 많이 아파요? 열 다. 강도 참을만 해요?
<laughs> 네.
괜찮아요?
네네, 괜찮아요.
충격파 아픈데 어떻게 참았어?
난 강하니까.
안 아팠어? 못 참을 정도로 아픈데 충격파? 되게 약하게 한 거 아니야?
아팠어? 아니야, 존나 아팠어. 눈물이 찔끔 났어.
그리고 바로 휠체어 대여도 했어요. 10초 서 있기도 힘들었거든요. 방에서 화장실 가는데도 3분씩 걸림. 참고로 남동생 혼내는 거라 음소거 했어요. 제 요즘 사춘기 레전드로 왔어요. 화장실 갔다 왔어요. 내 이름 wako. 운전면허 5번 떨어진 상여자예요. 역시나 휠체어 운전도 못해요. 왜 5번 떨어졌는지는 물어보지 마세요. 접수비로 25만 원 쓴 것만 생각해도 서러우니까 카메라랑 눈이 마주쳤어요. 갑자기 여러분한테 너무 부끄러워졌어요. 죄송해요. 너무 민망해서 연날렸어요.
나 지금 바지 안 입었는데.
모자이크 해줄게. 오, 야한데. 아무튼 제가 지금 어떠한 상황이냐면 제가 병원에 갔는데 선생님이 제 다리 보고서 개판이다! 개판이라고 해주셨어요. 3도 염좌가 완전 파열이라고, 원래 인대가 이렇게 있으면 그냥 이렇게 덜렁 <laughs> 완전 찢겨가지고 덜렁 하고 있는 건데 제 왼쪽 오른쪽 발목이 지금 다 덜렁인 거예요.
엄마도 지금 그렇지 않아?
엄마 손가락이 맞아. 저희 엄마는 때를 밀다가 때를 밀다가 때밀이 안에서 손가락이 밀려가지고 이렇게 꺾인 거예요.
중지가. 아, 그런 거였어? 엄마 옷 찾다가 그랬다고 했는데 나한테.
민망했나 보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손가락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이렇게. 특히 저처럼 오른쪽 발목이 완전 파열된 경우에는 수술을 한대요. 근데 제가 작년 여름부터 준비했던 중국 어학연수까지 지금 한 달이 남지 않은 상황인데 수술을 하게 되면은 수술하고 재활치료하고 하는데 최소 6주에서 길게는 아니 애초에 재활치료를 6달 반년을 해야 된대요. 근데 그런 식이면 나는 중국 어학연수를 못 가. 중국 유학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네, 저는 수술을 포기하고 이제 인대가 제발 붙길 바라는 마음으로. 1, 2, 1, 2.
누나에게 깝치지 않는다. 누나에게 깝치지 않는다.
2 weeks later.
아파요.
오른쪽인데 어땠는지 기억나세요? 저번 주에 보여줬는데.
수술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지금 상황을 알려드리자면 저는 지금 오른쪽 다리의 깁스는 풀고 왼쪽 다리의 깁스는 풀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유는 선생님이 오른쪽 다리는 깁스를 이제 풀어도 될 것 같고 어느 정도 깁스를 사용하지 않고 다리를 써야 오히려 회복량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만 왼쪽은 오른쪽에 비해서 너무너무 회복이 안 됐고 그래서 여전히 깁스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저는 중국 유학을 가기까지 지금 약 13일 정도가 남았어요. 정말 2주도 안 남은 상태인데 이 2주 동안 왼쪽 다리가 얼마나 붓냐에 따라서 제 한국행, 중국행이 결정될 것 같아요. 중국 가기 정말 이틀 전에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해보기로 했는데 그때까지 만약 다리가 일상생활을 할 정도로 붙어있지 않게 된다면 저는 한국에 남아서 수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 중국 유학은 취소가 <laughs> 되고요. 일단 그때까지 가봐야 상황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깁스를 한 상태로 이제 어느 정도 걷고 뛰고 뛰는 건 모르겠고 <laughs> 서 있을 수 있을 정도의 상태가 되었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너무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정말 소름 끼치는 거는 제가 다리를 다치고 신점을 보러 갔는데요. 이게 진짜 소름인 게 저한테 그 무당분이 점을 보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냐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갑자기 저한테 너 다리 왜 다쳤는지 기억 안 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뭔 소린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앞에 했던 말 기억하세요? 저 점 보다가 넘어졌거든요. 나 갑자기 소름 돋아. 아무튼 이 소름 돋는 신점썰은 다음 영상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이제 설날 연휴인데 모두 가족들이랑 행복한 연휴 보내시고 우리 모두 건강하고 즐거운 설날 보냅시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